이렇게 봤을 때 검찰 특수부는요, 한동훈과 학연, 근무 인연으로 얽혀 있고 공정하지 못한 수사로 윤석열 대통령을 잡들이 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반갑습니다. 김영윤TV입니다. 윤석열 황태자에서 반윤 대선 주자로 이 배신의 아이콘으로 우뚝 선 한동훈입니다. 한동훈이요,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에 띠꺼운 듯 마지못해 한 3시간쯤 지나서 건강에 유념하시라는 메시지를 남겼는데요. 이 한동훈은 지금 지지도 높이기가 과제입니다. 그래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북콘서트를 하면서 헛소리 지껄이고 있는데요. 부산에서 된통 당한 모양새입니다. 배신자 꺼져라는 비난을 받기도 했었는데요. 이 한동훈이가 말이죠. 본인이 되게 멋진 척 시대의 교체를 하겠다라면서 개헌을 외치고 있고 단기적 진영 손해라도 책임을 감수하는 그런 필요성이 있다. 내가 적임자 이 올시다 하고 자빠졌습니다. 이 한동훈이 인터뷰를 한 내용들 하나하나 반박을 해볼 생각인데요. 여러분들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이 소화가 안 되시더라도 우리가 적을 알아야 깨부술 수 있죠. 이 한동훈을 차기 대권 주자로 윤석열 대통령과 차별화하면서 어쩔 수 없는 우리의 선택이다라는 식으로 언론이 지금 포장을 하고 있는데요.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제작해 봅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한동훈이요, 부산을 찾았습니다. 이 부산을 찾았다라는 건 굉장한 용기가 있다라고 보는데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가 되고 지금 공소 기각까지도 이야기가 나오는 상황, 그리고 헌재가 원래 계산했던 14일 탄핵 심판 선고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부산 민심은요, 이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 복귀, 탄핵 반대, 그리고 이재명 구속을 외치고 있는 상황에서 한동훈이 부산으로 갔다라는 건 이 대세를 잃지 못한다라고 보는데요. 그러니까 정무감각 똥이다 정도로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지금 한동훈이 그나마 좀 사진 좀 잘 나오고 언론에서 아우 지지자들 많이 모였더라 하는 거면 약간 저기 전북이나 전라도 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부산을 다녀왔습니다. 역시나 부산에서 이 배신자 꺼져라는 비난을 받았었는데요. 좀 속이 시원하기도 합니다. 부산을 찾아서 뭐라고 했나 보니까요. 계엄의 바다를 신속하게 건너는 것이 대한민국과 보수를 구하는 길이라고 확신한다 랍니다. 헛소리 짓거리고 있는데요. 자, 하나하나 밟아보겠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내가 대통령이 된다면 나는 3년만 하고 내려오겠다라고 헛소리 짓거렸죠.
그러니까 제대로 일 안 하고 3년만 하고 대통령 연금은 받아 처먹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인지 본인은 굉장히 이쁘게 포장합니다. 대통령제를 4년 중임제로 바꾸는 것에 지역구 의원은 하원으로 두고 비례대표 의원을 상원으로 전환해가지고 중대 선거구제로 선거를 치르는 양원제로 바꿔야 한다. 뭐 되게 있어 보이는 척 하는데 여기서 꼼수가 있습니다. 지역구 의원은 하원으로 두되, 그러니까 지역구에서 인기 많고 이제 힘들게 국민들과 소통하면서 터 닦은 사람들, 그래, 어쩔 수 없이 이거는 못 바꾸니까 자기 세력을 어떻게 꽂겠다? 이 한동훈에 대한 거부감이 있으니까 내 세력을 어떻게 꽂겠다? 비례대표 의원으로 꽂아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주무르겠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국민들이 한동훈 라인 선택하겠습니까? 안 하겠죠. 이미 윤석열 대통령께서 비상계엄에 이 부정선거 의혹을 거론한 이상 앞으로의 선거에서는 어떻게 사전투표제도 없애자라는 말이 나온 상황, 그리고 부정선거에 대해서 더 심각하게 파고들기 때문에 부정선거를 할 수 없을 거가 뻔하니까 자기 세력 꽂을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고민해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례대표로 이 상원 의원을 꽂아서 자기 사람들을 더 많이 만들겠다, 내 정치 세력을 확장시키겠다라는 지금 꼼수를 부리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머리 좀 잘 썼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살짝살짝 중요한 포인트를 캐치를 해서 결코 있을 수 없게 만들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탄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헌법재판소의 탄핵 인용 기각 결정이 나기 전 단계에서 대선, 조기 대선에 대해서 염두에 두고 나온 것이 아니냐라는 것에 대해서는 답을 할 수 없다, 적절치 않다라고 신중한 태도를 보였다라고 하는데, 아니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기각되고 본인이 콧구멍 벌렁거리면서 내가 다음 대통령인 것처럼 행동하지 않았습니까? 그래놓고서는 두 달, 석 달도 안 돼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중에 가장 중요한 헌법재판소의 심리를 앞두고 여론을 형성하기 위해서 한동훈 기어 나왔죠. 그러고 탄핵 심판 전에 이 헌법재판관들에게 사인을 준 겁니다. 윤석열 탄핵시켜도 이 국민의힘에서는 내가 이건 모든 건 막을 테니까 쉽게 쉽게 가, 쉽게 쉽게 가, 그런 사인 준 거죠. 그래서 이 탄핵 심판 전에 기어 나온 겁니다. 그러고 한동훈이 조기 대선에 대한 이야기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대통령이 된다면 개헌하겠다, 3년만 하고 내려오겠다 등등등. 그래놓고서는 이제 와서 본인이 조기 대선을 염두에 두고 행보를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조심스럽게 이야기하고 적절치 않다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아주 가짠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서 12.3 비상계엄 당시 돌아간다면 똑같은 선택을 할 것이다 라면서 계엄을 막아야 한다, 막지 말아야 한다 고민한 적이 없다. 계엄을 해제하지 않고 상황을 더 며칠 지냈다라고 하면 정권은 전복됐을 것이고 국민의힘은 소멸됐을 것이다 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했습니다. 도라이다 정도로 저는 보고 있는데요. 자, 본인이 나 비상계엄 해제했어. 엄청나게 정치 이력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비상계엄 해제할 때 한 표 행사했습니까? 행사할 수 없어요. 한 표도 없어요. 한동훈은 국회 본회의장에 들어갈 수도 없어요. 국회의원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본인이 나 비상계엄 해제했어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요. 민주당에서요. 151명 이상 왔습니다. 그거 한동훈 아니었어도 이 민주당하고 조국 혁신당하고 그쪽 진영 사람들 다 비상계엄 해제 표 한 표 행사했습니다. 한동훈은 행사할 한 표도 없으면서 내가 비상계엄을 해제했다라면서 굉장히 크게 올려치기 하고 있는데 이것 또한 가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본인은 주구장창 이재명에 대해서 위험한 사람이다 라고 표현했다. 이재명이 정권을 잡을 경우 이 세상은 위험해질 것이다. 선례도 있다. 계엄을 선포할 수 있는 것 아니겠는가라고 이야기하면서 윤석열 대통령도 후드로 깐 겁니다. 자, 위험해질 거다. 이런 위험한 사람이 정권을 잡으면 세상이 위험해지는데 선례가 있지 않냐. 비상계엄 했잖아. 누가? 윤석열 대통령이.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뭐요? 윤석열 대통령은 어떤 사람? 위험한 사람. 한동훈의 미움의 대상은요, 이재명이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미움의 대상인 거예요. 그래서 어떤 말을 해도 있잖아요. 이재명을 시작을 해서 가더라도 결국 도착은 윤석열 대통령인 거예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미움의 대상이 누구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동훈은 큰 그릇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정치인으로서 매우 부적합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한동훈이가 이제 뭐라고 하냐면 비대위원 당시에 총선에서 패배한 후에 대표직을 다시 맡았고 비상계엄까지 이 상황에 대해서 쭉 읊어갑니다. 국민을 먼저 생각하는 정치를 하려고 노력했다. 그 과정에서 이룬 부분도 있고 이루지 못한 부분도 있을 것이다. 총선 이후에 어려운 상황에서도 부산 금정을 포함해서 재보궐선거에서 좋은 성과를 내기도 했고 이 성과가 한동훈 겁니까? 이거는 윤 정권 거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총선에서 승리를 마치 본인의 성과처럼 이야기하는 거, 이거 약간 어디서 본지 않았습니까?
이준석이 그랬죠. 야, 윤석열 대통령 정권 초반에 지방선거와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대선 승리를 자기가 그때 당대표직에 있었다라는 이유로 전국 단위 선거를 성공시켜 본 게 김종인과 박근혜 대통령 다음에 본인이 처음이다라고 올려치기 하고 있죠. 셀프로. 그거랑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12.3 비상계엄 당시에 당대표를 맡았던 사람으로서 국민들께 절대로 겪어서는 안 될 일을 겪게 해드린 것 같아 대단히 죄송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국민들을 마음을, 국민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는지, 국민들과 대화를 하지 않는다라는 게 여기서 드러나죠. 그러니까 한동훈이 말하는 국민들은 저쪽에 니하오마 뭐 이런 쪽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 윤석열 대통령의 12.3 비상계엄, 놀라긴 했어요. 그러나 이 비상계엄이 없었다라고 하면 지금은 어땠을까? 와, 끔찍하다. 그래서 그들이 비상계엄을 비상계몽이라고 불렀습니다. 언론이 이렇게 만든 게 아니죠. 우리가 스스로 프레임을 만든 겁니다. 윤석열의 비상계엄은 국민을 향한 비상계몽이었다. 그래서 윤버지라고 부르죠. 윤버지 좀 이상한데 왜 윤버지라고 부르지? 아버지. 그러니까 건국의 아버지 이렇게도 부르더라고요. 제2의 건국전쟁이다 까지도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국민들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 게 한동훈이다. 네가 듣는 국민은 어느 쪽이냐? 뭐 쉐쉐 이쪽이 아닐까라고 보는 거죠. 계엄은 자유민주주의의 원칙을 훼손하는 것이다. 자유민주주의를 기본으로 삼고 있는 대한민국, 나아가 보수 정치 입장에서는 저지했어야만 하는 것이다. 그래, 알겠는데 비상계엄이라는 그 단어가 가지는, 그리고 그 전에 1980년대의 역사적인 기록으로 비상계엄을 보지 말자라는 거죠. 하이브리드 전에서 시대가 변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 2024년 12월 3일에 있었던 비상계엄은 1980년도의 비상계엄이 아니다라는 거죠. 1980년도에 잘 먹고 잘 사는 건 흰 쌀밥에 고기 국물, 그런데 지금 2024년에 잘 사는 거는 웰빙이다라는 거죠. 시대가 변했습니다. 해석도 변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행위로 보는 게 아니고 왜라는 점에 초점을 둬야 되는 것. 그런데 이 한동훈이는 왜라고 초점을 안 두는 거죠. 알고 싶지 않은 거예요. 왜? 그 뜻이 너무 크니까. 이 정치인이라고 보기에는 너무 큰 그릇을 가진 사람의 정말 본인을 던지는 결정이었으니까 이건 아무나 못하는 겁니다. 대한민국 300마리 중에 본인을 던지면서 국민들이 알아줄 것이다 라는 그 믿음 하나로 이렇게 비상계엄이란 선포 가능했을까? 저는 한 마리도 없다라고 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있기 때문에, 정치인으로서 때가 안 묻었기 때문에, 인간 윤석열 대통령, 그 부분인 것 같아요. 나라를 생각하는 애국 보수로서의 결정을 했기 때문에 그 결정까지 온 거예요.
그런데 정치물 좀 튀었다, 정치에서 콧김 좀 홍 하는 사람들 그런 결정 할 수 있을까? 결코 못한다라고 생각해요. 한동훈, 그럼 한동훈도 정치색이 안 묻었잖아. 한동훈은요, 그릇이 종지만 합니다. 그래서 못합니다. 왜? 미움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큰 거를 못 봐요. 지금 이 내용을 쭉 보면요, 기승전 윤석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을 못해서 안달이 나 있습니다. 자, 다음 당시대로 돌아간다면 어떤 선택을 하겠느냐에 대한 질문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른 선택이 있었을까? 계엄은 막아야만 한다. 그때도 어떻게든 계엄을 빠른 시일 내에 막아 유혈 사태가 나지 않고 역사가 후퇴하지 않게 해야 한다는 생각이 컸다. 야, 또라이인 것 같아요. 유혈 사태, 유혈 사태 얘기하는데 누구 하나 피 흘린 거 있습니까? 오히려 경찰이 두드려 맞고 군인이 두드려 안 맞았습니까? 그런데 이건 뭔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극적인 상황으로 가고 국민들이 불안해야 되고 하니까 민주당이 하는 말, 아직도 내란이 뭐 끝나지 않았다, 유혈사태, 탱크가 뭐 군합발이 짓밟고 이런 거 이야기하면서 선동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한동훈이의 DNA는 결코 보수가 아니다라는 거죠. 이제 좌파리 쪽에 가깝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역사가 후퇴하지 않게 해야 한다. 우리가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윤석열 대통령이 제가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정말 짧은 순간에 뭐 개혁가도 아니고요. 그다음 종교인도 아닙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반, 5100만 국민의 반의 사상을 송두리째 바꿨다라는 건 정말 이거는 기적에 가까운 거죠. 그런 사람이다라는데 그게 뭐 역사가 후퇴하고 개콘 나발이고 역사를 점프한 겁니다. 대한민국이 선진국 문턱 앞에서 이 쉐쉐 외치는 것들하고 짜미짜미 그 중국 머니에 취한 것들, 권력의 추종자들, 그런 것들이 한순간에 드러날 수 있게 피아 식별이 가능할 수 있게, 아, 이거는 정말 대단한 혁명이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이 한동훈이 집중하는 것은 그 계엄이라는 단어에 집중하는 거고 그 행위에 대한 집중이다라는 거죠. 시야가 매우 좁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보수다라는 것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보수의 정신은 개인이나 당파 이익에 앞서는 게 아니라 공동체와 국가 이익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다. 설령 단기적으로 개인이나 진영에 손해가 되더라도 공동체가 국가를 위해서 그 선택을 감수하는 책임감을 보여야 한다. <laughs> 이게 보수 정신이고 진짜 보수 정신이 우리를 계엄의 바다를 건너게 할 것이다. 더 나은 미래로 데려가 줄 것이다. 꼬라지 꼴값하고 자빠졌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얼마 전에 뭐라고 했죠? 한동훈이 본인이 중도 보수다. 내가 나오자 이재명이 중도 보수란 말을 전혀 못하고 있다. 왜? 내가 중도 보수니까.
근데 여기서는 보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거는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필요에 따라서 말을 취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한동훈이라는 사람 자체가 그냥 위선 덩어리다라고 봅니다. 그래놓고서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된다면 만나 뵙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윤석열 대통령에게 내란 혐의를 씌워가지고 인간 사냥하던 수사했던 박세현, 한동훈의 라인. 이 박세현 고검장과 함께 특수본에서 구성되어 있는 부장 3명도 마찬가지로 한동훈 라인이죠. 최재순 대검찰청 범죄정보 이 담당관도 그렇고요. 최순호 서울중앙지검 형사 3부장도 그렇고 최순실 국정농단 수사팀 출신입니다. 최재순 같은 경우는 그때 국정농단 수사 당시 때 막내 검사로 합류해가지고 한동훈을 보좌했던 사람이죠. 그리고 한동훈과 같이 또 구성이 돼가지고 삼성 수사도 도왔던 사람입니다. 이 최순호 부장 검사도 이 한동훈 밑대가리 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한동훈 개인정보가 그때 최강욱 의원실을 통해서 유출됐다는 의혹에 대해서 수사할 때 그때 배당됐던 검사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한동훈 바라기 정도, 그러니까 한동훈 쉴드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나머지 한 명 이찬규 서울중앙지검 공공수사 1부장 검사는요, 이시원 전 검사의 비서관을 지냈던 사람입니다. 이시원 전 검사가 뭡니까? 한동훈 당대표 시절에 뭔가 비례 뭐 요런 거 하려다가 어그로 났던 사람이죠. 그렇게 봤을 때 다 한동훈 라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죄로 엮기 위해서 520명을 수사했던 이 특수본의 박세현, 한동훈과 함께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 때도 마지막까지 버티면서 이 석방을 막았던 세력 중에 하나입니다. 그 박세현 뒤에는 누가 있겠습니까? 한동훈이 있죠. 박세현의 아버지 박순영과 한동훈의 장인 진형구가 찐찐입니다. 김대중 대통령 때 빵구 좀 꼈던 사람들이죠. 이렇게 봤을 때 검찰 특수본은요, 한동훈과 학연 근무 인연으로 얽혀 있고 공정하지 못한 수사로 윤석열 대통령을 잡들이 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축출에 가장 큰 역할을 한 사람은 누구? 한동훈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외출 때요, 이제 가스불 끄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하지만요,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에 앞장섰던 배신자 한동훈도 잊지 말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TV였습니다.